자, PLIS!
화이팅!
네. 자, 사진. 자, 이제 사진
이 정적이 너무 싫다.
어, 시간이 삼 주여서 되게 넉넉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주제랑 이런 것들이 좀 빡세가지고 오히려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관심이 있는 분야가 아니기도 하고 이게 전체적으로도 약간 관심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어느 정도 재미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조장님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제가 딱히 뭘 찾아보지 않아도 그냥 할 거 딱딱 하면 돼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네.
팀원들이 너무 좋게 잘 끌려갖고 막 서로 발표하겠다고 난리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그래도 성구 형이 좀 더 저한테 어필을 잘 해주셔갖고 팀장으로서는 뭐 전혀 일 등 네, 뭐 할 거라고 믿습니다.
저는 김현서요. 김현서 씨가 일 등을 할 거라고 자신하고 이따가 한번 보시죠.
혹시 그게 단가요?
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여러분들 혹시 어떻게 어필하면 좋을까요? 뭐 하세요?
왜 또 바꿔요?
예?
투수를 왜 또 바꿔요?
예?
오!
아, 지금 끝났어. 지금 학교에서 지금 나가. 지금 아직 본관 사 층이야.
디에이치가 너무한 거 아니야?
제안서가 더 풍부해 풍부해졌으면 하는 마음에 막 이렇게 추가적인 고민을 한 게 아니라 어, 정말 잘 되었습니다. 일단은 저희는 이제 일 위를 선정했고요. 저희가 뽑은 이유는 일 위, 세 번째로 일 조가 일 위고요. 가장 유의미했던 이유가 why가 있었어요. 제안서. 그 why가 좀 보기 좋더라고요.
자, PLIS!
발표요? 발표 진짜 하나도 안 떨렸거든요. 근데 제가 말을 잘 못해요. 되게 많이 절더라고요. 지금도 절잖아요. 랩 연습 좀 해야 되나?
준비.
한 번이면 충분히
<laughs> 네, 저도 인정하는 바입니다. 예. 고생하셨습니다.
일단 일 등에서 너무 기쁘고 보람됩니다.
그게 단가요?
네, 회식할 거예요.
아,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화이팅!